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TV입니다. 원희룡 장관의 서울 양평고속도로 건설 계획 백지화 발표 이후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하락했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7월 12일 나왔습니다. 뉴시스는 여론조사업체 국민리서치그룹 에이스리서치에 의뢰해서 전국 18세 이상 1,002명을 대상으로 지난 7월 9부터 10일까지 이틀 동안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수행에 대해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조사 결과 잘한다는 응답은 40.8%, 잘 못한다는 응답은 56.9%, 잘 모르겠다는 응답은 2.3%였습니다. 긍정평가는 2주 전에 실시한 지난 조사 대비 2%포인트 하락했고, 부정평가는 1.3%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수행의 긍정평가는 6월 2주차 조사에서 40.4%, 6월 3주차 41.1%, 6월 5주차 42.8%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번 조사에서 이런 상승세가 멈췄습니다. 최근 김건희 일가의 서울 양평고속도로 특혜 의혹 등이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은 지역별로는 대구, 경북과 부산, 울산, 경남의 지지율이 다른 지역보다 높았으며 연령별로는 60대 이상에서 높았습니다. 반면에 부정평가는 광주, 전라, 제주와 40대에서 많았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서울 양평 고속도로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서울 지역의 긍정평가가 지난 조사 때의 42.1%에서 38.7%로 3.4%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인천, 경기도, 대전, 광주, 부산, 울산, 경남 지역의 긍정평가도 줄었습니다. 반대로 대구, 경북 지역의 긍정평가는 상승했습니다. 연령대별로 보면 50대 지지율만 직전 조사 대비 9.8%포인트 상승했습니다. 20대는 7.6%포인트, 30대는 6.1%포인트 하락했고 40대는 2.1%포인트 하락, 60대 이상도 4.2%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이번 조사는 무작위 표본 추출 무선 100% 자동응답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표본 오차는 95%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3.1%포인트였고 응답률은 2%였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TV였습니다.